어, 요즘 뉴스가 참 많죠. 이티에프 소식, 선물 상장, 에스이씨와의 합의 기각 상황, 그리고 서클 인수전까지 그야말로 엑스알피를 둘러싼 뉴스가 연이어 터지고 있다고 합니다. 그만큼 리플이 암호화폐 시장의 중심으로, 그리고 더 나아가 전통 금융과 접점을 넓히는 중심축이 되고 있다는 방증입니다. 오늘은 이 주요 이슈들을 하나하나 차분히 풀어보고 엑스알피의 제도권 진입이 어디까지 왔고, 이제 엑스알피는 단순한 코인 또는 송금을 넘어서서 전 세계 금융 시스템의 일부가 될 수 있느냐 마느냐의 갈림길에 서 있어요. 과연 이티에프는 승인될 수 있을까요? 씨엠이 상장은 정말 제도권 진입의 신호일까요? 그리고 서클 인수를 통해 리플이 꿈꾸는 건 뭔지 오늘 이러한 소식에 대해서 다 풀어드릴 테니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영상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이십일 쉐어스는 리플 현물 이티에프를 씨비오이 산하 증권거래소에 상장하기 위한 제안서를 미국 증권거래위원회에 제출했습니다. 여기까지만 해도 평범한 절차로 보였지만 이 시기는 매우 예민한 시점이었습니다. 왜냐하면 바로 앞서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가 정역 승인되었기 때문입니다. 시장 전체가 뒤흔들렸었죠. 드디어 미국이 암호화폐를 제도권으로 인정했다는 해석이 쏟아졌고 리플 역시 같은 흐름에 탑승할 수 있다는 기대감이 커졌습니다. 그런데 에스이씨는 리플의 이티에프를 또 연기했습니다. 이것이 처음이 아닙니다. 그리고 연기한 이유는 또 똑같았는데요. 시장 조작 가능성 검토 필요, 투자자 보호 요건 부족 등 기존과 같은 이유잖아요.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건 에스이씨가 거절한 게 아니라는 점입니다. 거절은 명확한 퇴짜입니다. 그러나 연기는 기회를 열어두는 메시지인데요. 바로 유월 십칠일까지 연기가 된 겁니다. 에스이씨가 발표한 다음 기한입니다. 이 날짜는 리플에게 있어 하나의 역사적 분기점이 될 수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까지 에스이씨는 명확하게 거절하지 않았습니다. 이것이 시장이 여전히 희망을 버리지 않는 결정적 이유라고 할 수 있죠. 이티에프 이슈를 이야기할 때 절대 빼놓을 수 없는 게 있는데 바로 리플과 에스이씨 간의 소송인데요. 많은 분들이 오해하고 계시는 부분이 있어 이 기회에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리플과 에스이씨의 싸움은 완전히 끝나지 않았고 최근에 리플과 에스이씨는 벌금 문제를 두고 합의에 도달했습니다. 총 일억 이천오백만 달러의 벌금을 오천만 달러로 감경하자는 내용이었어요. 이건 정말 중요한 신호였습니다. 왜냐하면 양측이 법정 밖에서 적극적으로 타협을 시도하고 있다는 뜻이기 때문이죠. 하지만 토레스 판사는 이를 기각했다는 점인데 아직 재검토 결과가 나오지 않았기에 조정하는 단계에 들었을 뿐이고 결국 재검토가 받아들여진다면 리플의 이티에프 승인으로 인해서 가격은 상상 초월을 뛰어넘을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이 시점에서 다들 얼마나 리플이 오를 수 있을지 궁금하실 텐데 그 질문에 대해 최근 가장 인상 깊은 분석이 나왔습니다. 바로 돈나무 언니 캐시 우드가 언급한 시나리오입니다. 캐시 우드는 비트코인이 이천삼십 년까지 최소 칠십만 달러, 최대 백오십만 달러까지 간다고 봤습니다. 그렇다면 엑스알피피는 어떻게 될까요? 비트코인이 이십조 달러 시가총액을 달성하고 리플이 현재 육 점 팔 퍼센트 점유율을 유지할 경우 리플의 시총은 일 점 삼조 달러와 엑스알피 하나당 가격은 이십삼 달러를 돌파할 거라고 보고 있다고 합니다. 리플이 비트코인의 시총을 조금씩 점차 줄여갈수록 리플의 가격은 최대 육십팔 달러까지 계속해서 상승할 거라고 예측이 나오고 있는 상황인데, 하지만 전제 조건이 붙죠. 리플의 이티에프 승인과 토레스 판사의 합의 재검토, 기관 수요 증가라고 볼 수가 있어요. 이 모든 게 충족되어야 가능하지만 지금 뉴스 흐름을 보면 그 모든 조건들이 하나씩 실현되고 있는 단계입니다. 이제 암호화폐 시장에서 제도권을 논할 때 빠질 수 없는 게 스테이블 코인입니다. 그 중심에 있는 기업이 바로 서클입니다. 미국에서 유에스디씨를 발행하는 이 회사가 지금 매각을 추진 중입니다. 그리고 그 인수 후보가 리플과 코인베이스라는 점에서 시장이 충격을 받았는데요. 포춘에 따르면 서클의 매각 규모는 약 오십억 달러, 한화로 약 칠조 원 규모의 메가딜입니다. 리플은 이미 한 번 인수 제안을 했었지만 거절당했잖아요. 하지만 다시 협상이 재개됐습니다. 이건 단순히 기업 하나를 사는 게 아니라 디지털 달러의 유통권을 확보하는 것과 같습니다. 리플이 엑스알피에만 기대는 시대는 지났습니다. 리플의 진짜 꿈은 글로벌 금융 인프라의 중심이 되는 것입니다. 서클 인수는 그 출발점이 될 수가 있고 캐시 우드의 말처럼 정말 육십팔 달러까지 갈 수 있는 촉매제가 되어줄 수가 있어요. 그리고 최근 리플이 씨엠이 상장이 되면서 첫날 거래가 무려 이백사십만 달러를 달성을 했었죠. 이중 다수가 마이크로 계약, 즉 일반 투자자들도 참여를 하고 있다는 뜻인데 향후 이 소식은 이티에프와 직접적인 연결고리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이제 여러분도 느끼셨을 텐데 리플은 지금 단순한 암호화폐의 지위를 넘어 금융 플랫폼으로 진화 중이고 미래의 이더리움을 제치고 비트코인과 가까워질 수 있는 아주 유망한 코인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요즘 투자 시장을 둘러보면 정말 심상치 않습니다. 가장 큰 이슈 중 하나는 바로 미국 증권거래위원회 에스이씨의 향후 움직임입니다. 그런데 여기에 변수로 작용하는 인물이 바로 도널드 트럼프라고 할 수 있죠. 정치권에서 워낙 강한 영향력을 발휘하다 보니 에스이씨가 암호화폐 규제에서 한 발 물러설 수밖에 없는 구조가 만들어지고 있는 것이죠. 그 결과는 무엇일까요? 여러 알트코인이 이티에프로 전환되거나 승인받는 흐름이 가속화될 가능성이 큽니다. 이티에프란 결국 제도권 편입이라는 뜻이고 그 말은 곧 지금까지 암호화폐 시장을 멀리했던 전통자산 운용사나 기관 투자자들이 이 시장에 본격적으로 발을 들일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 이렇게 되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기존에는 부동산이나 주식에만 자금을 집중하던 대형 자본들이 코인 시장으로 이동하면서 한 번도 경험하지 못한 수준의 상승장이 찾아올 수도 있습니다. 실제로 과거에도 비슷한 흐름은 있었습니다만 지금처럼 정치와 제도권이 동시에 움직이는 시점은 매우 드뭅니다. 그래서 말씀드립니다. 지금이야말로 코인을 통해 자산을 키울 수 있는 결정적인 순간이라는 것. 이건 단순히 기대감이 아니라 흐름을 읽어본 결과입니다. 자, 그럼 어떤 코인을 사야 진짜 자산을 만들 수 있을까요? 우선 비트코인을 이야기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시장에서 가장 높은 신뢰도와 일 위 시가총액을 자랑하는 암호화폐이죠. 지금 기준으로만 봐도 국내 대기업 몇 곳보다 더 큰 규모의 시장 가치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비트코인은 이미 자리를 잡은 종목이다 보니 초기에 진입하지 않은 분들에게는 큰 수익을 기대하기 어려운 구조입니다. 물론 장기적으로 보면 여전히 안정적인 자산이지만 지금 천만 원을 넣는다고 갑자기 억대 자산가가 되는 건 쉽지 않겠죠. 그렇기 때문에 초기 자본이 많지 않은 분들은 메이저 코인을 장기 보유하기 위한 시드 머니를 만들어야 합니다. 그리고 그 시드를 만들 수 있는 단기 급등 가능성이 있는 알트코인을 찾아야 한다는 겁니다. 이제 그런 알트코인을 소개하기 전에 잠시 말씀드리기 전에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댓글도 간단하게 남겨주시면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우리가 투자를 하는 이유는 너무나 명확합니다. 돈을 벌기 위해서죠. 취미 삼아 투자한다고 해도 결국 이익이 나야 재미가 따릅니다. 그럼 우리는 왜 돈을 벌어야 할까요? 가장 현실적인 이유는 바로 졸업입니다. 더 이상 생계를 걱정하지 않아도 되는 경제적 자립 상태, 바로 그걸 목표로 하시는 분들이 많을 겁니다. 하지만 문제는 현실입니다. 기대 수명은 백 세 시대인데 직장인들의 평균 퇴직 연령은 오십 대 초반입니다. 게다가 에이아이와 자동화 기술의 발전으로 고용시장은 점점 더 좁아지고 있습니다. 노후를 살아가려면 매달 이백만 원 이상의 생활비가 필요하다고 합니다. 단순 계산으로 삼십 년 노후를 살기 위해서는 최소 칠억 원 이상이 필요하다는 이야기입니다. 물론 그 사이 의료비나 기타 예상치 못한 비용은 제외한 수치죠. 여기에 인플레이션까지 더해진다면 어떨까요? 현재 자산을 아무리 모아도 그 가치가 시간이 지날수록 줄어들 수밖에 없습니다. 실제로 지금의 돈 일억 원이 이십 년, 삼십 년 뒤에도 동일한 구매력을 유지하리라 기대하는 건 환상일 수 있습니다. 그러면 어떤 방법이 있을까요? 단순히 모으는 걸 넘어서 증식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주식시장에 눈을 돌리시는데 현실적으로는 이미 외국인과 기관이 장악한 시장에서 개인이 수익을 내는 건 어렵습니다. 그럼 대안은 무엇일까요? 저는 단언컨대 코인 시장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특히 지금의 암호화폐 시장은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을 제외한 수많은 알트코인이 아직 기관의 손이 닿지 않은 상태입니다. 즉, 개인 투자자가 선점할 수 있는 드문 시장이라는 거죠. 누구보다 빠르게 진입하면 수익을 낼 수 있는 유일한 투자처가 바로 여기입니다. 그리고 이 시점에 특히 주목할 만한 테마가 있습니다. 바로 중국 코인입니다. 중국이 암호화폐를 금지했는데 무슨 중국 코인이냐 의문을 가지실 수 있죠. 하지만 그게 바로 핵심입니다. 중국은 공산당 체제이고 고액 자산가들은 위기감 속에서 자산을 안전하게 분산할 필요성을 느낍니다. 그래서 몰래 암호화폐로 자금을 이동시키는 경우가 늘고 있는 겁니다. 실제로 알리바바 마윈처럼 중국 정부와 갈등을 겪은 뒤 모든 것을 잃을 뻔한 인물의 사례를 보면 자산가들이 왜 코인에 의존하는지 알 수 있습니다. 심지어 미국의 트럼프 가문조차 정치적 탄압으로 인해 은행 계좌가 막히자 비트코인으로 자산을 옮겼습니다.
이제 눈치채셨을 겁니다. 전 세계 부자들이 공통적으로 움직이고 있는 시장, 그것이 바로 중국 암호화폐 시장입니다. 코인으로 부자가 되기 위해선 특정 유명인들을 지켜볼 필요가 있는데 시기적으로 코인 시장에서 돈을 벌게 해주는 인물들이 있잖아요. 밈코인의 아버지 일론 머스크가 가장 대표적이죠. 도지, 시바이누 등 여러 밈코인들을 단지 언급만으로 수백 수천 배의 상승을 시켰고, 그 다음으로 트럼프가 있죠. 자체 밈코인도 만들어 폭등시키고 오십만 배가 상승한 마가코인 또한 그 사례 중 하나입니다. 그럼 중국에는 이런 유명인이 없을까 하실 텐데 미국에 일론 머스크가 있다면 중국에는 저스틴 선이 있습니다. 그는 트론의 창립자로 아시아 전역에서 막대한 영향력을 가지고 있으며 트럼프와도 깊은 관계를 맺고 있는 인물입니다. 실제로 트럼프가 만든 암호화폐 프로젝트의 초기 자금을 지원한 것도 저스틴 선이었고 그 결과 트럼프 일가는 상당한 수익을 냈습니다. 저스틴 선은 퍼포먼스도 화려합니다. 예술작품 전시된 바나나 한 조각에 수십억을 지불하고 먹었고 포브스 표지까지 장식하며 세계적으로 존재감을 드러내고 있죠. 그리고 최근 그는 다시 한번 주목할 만한 움직임을 보이고 있습니다. 지난달 그는 십억 달러 상당의 테더를 대형 아시아 거래소 후오비로 이동시켰고 소셜미디어에 암호화된 메시지를 남기며 신규 프로젝트 출시를 예고했습니다. 게다가 이 프로젝트 관련 토큰이 저스틴 선뿐 아니라 트럼프의 지갑에서도 발견되고 있습니다. 지금 이 코인은 공식적으로는 잘 알려지지 않았지만 중국 고래들로 보이는 지갑에서 대량 매수 중이라는 점에서 이미 시장 안에서는 상당한 신호가 감지되고 있습니다. 자, 이런 흐름이라면 여러분도 이제 선택의 갈림길에 서 계신 겁니다. 큰 돈 필요 없습니다. 십만 원, 이십만 원 외식 한번 덜 하시고 소액으로 진입해 보세요. 언젠가 뉴스에서 이 코인의 이름이 나올 때 어? 나 저거 샀는데 하고 계좌를 열어보시면 상상도 못한 숫자를 마주하실 수도 있습니다. 바로 이 코인인데 지금 당장 모자이크를 없애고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고 싶지만 이 코인 자체가 아직 잘 알려지지도 않았고 유튜브 정책상 이 코인의 모자이크를 안 하고 올리게 되면 영상이 자꾸 삭제가 되더라고요. 유튜브 특성상 특정 종목에 투자를 권유하는 방송으로 간주하는 것 같은데 더 올렸다가는 힘들게 키운 채널이 삭제될 수 있다 보니까 영상에서 바로 말씀 못 드리는 부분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당연히 제 영상을 꾸준히 시청해주시는 구독자분들께 공유해드릴 거고 저는 여러분들이 꾸준히 구독해주시고 시청해주고 좋아요 눌러주시는 걸로 충분히 그 값어치는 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금전 요구 어떤 대가 하나 없이 그냥 드릴 거예요. 대신 영상 하단에 좋아요와 구독해주시고 댓글도 구독이라고 한번 써주시면 제가 확인한 뒤에 따로 문자로 종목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화면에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구육일팔 구팔칠오 위번호로 상승, 이거 두 글자 문자 발송해주세요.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공일공 구육일팔 구팔칠오 위번호로 상승, 이렇게 두 글자 문자 발송해 주시면 한 분도 빠짐없이 공유해 드리겠습니다. 저는 절대 금전 요구를 하지 않기 때문에 사칭 사기에만 주의해 주시면 아무런 문제 없이 종목 공유 받으실 수 있겠습니다. 우리 같은 서민들도 인생 역전의 기회 무조건 올 거니까 여러분의 신뢰에 보답하면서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